우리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? 여기 오징어 게임 명함이 있습니다. 세 개의 모형이 보이시죠? 여러분들은 동그라미, 세모, 그리고 네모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왜 찾을 수 있죠? 이유는 간단합니다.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죠. 우리 모두가 약속을 했죠. 이건 동그라미, 이건 네모, 이건 세모로 부르기로요. 그리고 우리는 이걸 배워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. 그럼 다른 거 하나 더 물어보겠습니다. 여기서 주어를 찾으실 수 있으신가요? 맞아요. 요리사가 주어가 맞습니다. 그런데 그게 왜 주어인가요? 혹시 맨 앞에 있으니까 라고 말씀하셨다면 틀렸습니다. 왜냐고요? 같은 의미의 문장을 맛있는 음식을 요리사는 만든다 이렇게 쓰면 이제 맨 앞에 있는 맛있는 음식, 이게 주어인 건가요? 당연히 아닙니다. 이렇게 써도 주어는 요리사입니다. 이유는 명사 플러스 은는 이가는 주어. 오케이? 그런데 왜 한국어에서 주어를 찾아야 하는 거냐고요? 그게 가능해야 영어를 할 수 있거든요. 주어, 목적어, 보어 찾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막영어 주어, 목적어, 보어 찾기를 참고해 주세요.